우와. S63 타고 담양 갑니다. 맨날 담양 갑니다. 맨날 담양 가.
잘 가는 곳이 다양밖에 없어요, 근데.
그니까. 이야. 펀치력 기가 막히고.
S63 2015년식입니다.
15년식
이제 5500cc에 이제 V8 twin.
트윈터보.
네.
와, 이렇게 빨리 가는데 이렇게 편하나? 차가?
그쵸. S는 <clears throat> 속도가 빨라도 고속 안정감이 되게 좋아서 예를 들어 150이면 한 120 정도 늦게 해주는 그런 매직 같은 효과가 있죠.
아니, 어제 나 이거 잠깐 타고 저기까지 돌아가지고 다시 여기로 왔잖아.
네. 네.
여기까지 갔는데 대희는 그게 100인 줄 알았대.
100이요? 아, 100.
100km.
아.
아, 이 ambient가 진짜 너무 예쁩니다. 진짜. 어?
약화를 수 있는.
오. 왜 이 차 언제 산 거야?
차 산지는 지금 거의 1년 좀 넘었죠, 이제.
1년 좀 넘었어?
네. 제가 사실 S63은 세대째여가지고.
어.
근데 다 페리 전 거 왔어. 페리 된 게 이제 비싸기도 했는데, 이제 그 S 페리 된 게 4.0 V8이고, 페리 전 거는 5.5 V8이거든요.
어.
제가 왜 페리 되기 전 거를 샀냐면, 그 휘슬 소리라고 약간 그 막 휘리릭 하는 소리가 있어요. 그 배기를 보면.
어.
근데 그 소리가 전 너무 멋진 거예요.
아, 그래가지고 똑같은 페리 되기 전 모델을 지금 세 번째 타는 거야?
예, 맞죠.
그럼 그때 당시 이거 얼마 주고 샀어?
1년 전에요?
어.
1년 전에는 그때 이제 6만 킬로에 15년식이면 그래도 한 8천 중반 정도? 근데 지금은 이제 7천 중반 정도로 이제 딱 약간 한 1,000만 원 정도?
빠지고, 어.
다운됐다고 보면 되죠. 예, 1년 사이에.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새로운 또 S클래스 나오면 계속 떨어지는 거니까.
계속 나오니까, 어.
와, 이 팔기통 맛이네.
근데 예, 8기통. 근데 AMG 8기통은 좀 아쉬운 게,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가볍게 뭐 퇴근 후 이렇게 좀 재미를 즐기기 충분히 좋은 차거든요.
<laughs> 어, 어,
근데 제가 가변 배기가 아니고 상시 배기다 보니까 이런 배기를 계속 들어야 돼요.
어.
근데 이 8기통이랑 또 booming음이 있잖아요.
이거 좀 있지.
booming음. 네. 그 booming음을 뭐 한 10분, 15분까지 괜찮아요. 충분히 즐길 수 있어요.
음,
근데 이게 막 30분에 30분 듣고 1시간 계속 듣고 막 하다 보면은 머리가 아프거든요.
어.
그래서 63 AMG는 가변이 필수다.
와, 여기 앞에가 엄청 넓다, 진짜.
예. 그렇죠.
너무나, <laughs> 너무나 시트 포지션이 너무 좋네.
아무래도 이제 S long body다 보니까
S63도 이 정도인데 65는 대체 어떤 느낌일까?
65를 제가 이제 실물 영접을 해본 게 딱 두 번 있는데 12기통 배기 사운드는 정말 예술이죠, 예술. 일단 주유소는 200km마다 가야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이제 12기통 좋죠. 좋은데 이제 63 AMG와 65 AMG 성능이 막 그렇게 크진 않아요.
내구성이 어때?
65 AMG요?
63, 이거 63은 좀 내구성.
아, 63? 솔직히 말해서 AMG 자체가 이제 수제작이다 보니까 좀 케바케긴 한데 이제 평균적으로 이제 막 카팩을 보면은 막 결함이 되게 많은 차는 아니에요.
어, 어,
근데 연식이 오래된 차들은 아무래도 근데 이게 좀 고성능 차잖아요.
아, 어,
열도 많고.
어, 어,
그러다 보니까 냉각수 라인 쪽 그런 게 좀 많이 문제가 있긴 하죠. 냉각수하고 이제 뭐 대표적으로 누유라던가 이런 건 좀 심해요.
어.
솔직히 말해 AMG 자체를 막 일반 S클래스처럼 타려고 사는 사람은 거의 없죠.
그렇지.
다 이제 막 좀 성능을 즐기고자 사는 거라 RPM도 높게 쓸 테고 그러다 보니까.
이야, 차는 편한데 이게 울림이 있어, 차에.
예.
진동이 다 들어와. 근데 막 이런 기분 나쁜 진동이 아니고 엄청 약간 전율을 일으키는 진동 소리라고 해야 돼.
딱 AMG만 소리입니다.
어, 야. 오. 야. 와, 다운 소리도 예술이다. 아, 이 ambient도 진짜 너무 멋있다.
자, 벤츠는 이 ambient를 꼭 제가 꼭 필수라 생각합니다.
어, 꼭 해야 되겠네.
이런 다이얼 같은 거는 조작이 되게 느리고 안 좋은 편입니다.
어,
아무래도 좀 옛날 차라.
옛날 차라.
예.
그래도 그때 당시에 이게 혁신적이었을 거 아니야.
그 당시에는 그렇죠.
어, 여기도 뭐 터치도 있고.
예, 맞아요. 근데 지금 예, 근데 지금은 잘 안 돼요.
지금도 있잖아. 똑같이 있잖아. 어. 아, 지금은 잘 안 돼?
예, 가끔 노래 넘길 때 한 슥슥 하는데 한 10번 하면 한 번 돼요.
어.
예.
다음에 한번 가면 되지.
부싱.
소리가 막 들리네?
이거 부싱이 뭔가 고무가 오래돼가지고 지금 찌그덕찌그덕 소리 나는 거예요.
어. 어.
원래 아니랬는데.
아, 그래서 어제 그 부싱만 교체 가능하냐고 물어봤구나.
예, 차도 있겠다. 이제 금요일날 드로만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제.
S63 광주 복귀 기념 금요일 뜨거.
<laughs> 그렇게 말하면 제가 좀 부담스럽고.
아, 그래?
<laughs> 부담스럽죠.
<laughs>
아무래도 좀 진입장벽이 좀 낮아졌다고 해야 되나?
그러니까 너무 낮은 것 같긴 해. 우와! <laughs> 우와! 이야! 아, 브레이크도 좋고요.
아, 저는 근데 메타프로박스 되게 오랜만에 오느라.
그래? 그때 왔었지? 우리 막 차 엄청 많이, 그니까.
언제요? 네, 그때 왔었죠. 그때 이후로 오고 이제 와이프 이제 출산 직전에 한 번 더 오고 잠깐 어디 나갔다 오고 싶다 해서 여기서 딱 그 드리프트 한번 찍었어요.
저기다 세우면 되겠다. 저기 돌려가지고.
제일 좋아하세요?
이렇게 어떡할 거야, 이거?
구매하려 했더니 벤츠 센터에서는 며칠 기다렸다고.
아니, 근데 이게 휠 캡 없어도 상관없나?
상관없어요.
그래? 저기 박혀 있어서?
근데 이제 보기가 안 좋죠.
V8 바이터보. 이게 핸들도 여기에 막 뭐가 이거 찍히던데?
예. 아, 그거 제가 일부러 밤에는 눈 부셔가지고 <laughs> 갖고 다녔거든요.
아, 그래? 아까는 막 떠 있더라고.
이게 그 알피는게 이제 페라리처럼 그건데.
아, 그걸 끄고 킬 수 있어?
예.
와, 근데 진짜 ambient가 너무 대박이야, 대박.
벤츠는 ambient죠.
벤츠는 ambient야.
예.
응? 이야. 와, downshift. 이렇게 보이잖아, 이렇게. 이게 코너를 돌면 시트가 딱 잡아준다.
예, 이게 side bolster라 해가지고
이게 S. 색상.
예, 6가지밖에 없어요. 아, 8가지.
예, 보라색이 제일 예쁘잖아.
예.
이게 핑크? 보라색 한번 가보자. 좋았어. 와.
여러분 진짜 꼭 타봐야 돼요. 꼭 한번 타보세요. 와, 진짜 밟을 때마다 감동을 계속하고 있어. 와,
신고하려다.
와, 진짜 차가 넓으니까 어디서 찍어도 다 나오네. 와,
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터진다는 게 저거거든요.
와.
RPM 끝까지 쥐어짜면 막 한 번 터지는 거.